첫 번째 소식입니다. 한국의 매운맛이 덴마크에서 사고를 쳤습니다. 현지 시간 십일 일 영국 비비씨는 삼양식품의 핵 불닭볶음면 등 매운라면 제품이 덴마크에서 리콜 조치를 받았다고 보도했습니다. 이에 더해 제품을 갖고 있다면 폐기하거나 제품을 구입한 가게에 반품해야 한다고 권고했습니다. 비비씨는 어떤 성분이 이 같은 조치를 취하게 했는지 알려지지 않았다고 전했으며 덴마크 수의식품청은 한 봉지에 든 캡사이신 수치가 너무 높아 소비자가 급성 중독을 일으킬 위험이 있다고 평가했다고 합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인사이드 아웃 투 다들 보셨나요? 에어비앤비가 영화 속 감정 컨트롤 본부로 초대합니다. 에어비앤비는 미국 라스베거스에 자리한 인사이드 아웃 투 숙소에 머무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데요. 열다섯 팀의 게스트는 본부에서 감정 컨트롤 패널을 직접 조작할 수 있으며 숙박은 칠월 일일부터 칠월 십육일까지 예약 한 건당 최대 네 명의 게스트가 숙소에서 묵을 수 있습니다. 한국 시간 기준 유월 십팔일 밤 열 시부터 유월 이십삼일 오후 세 시 오십구 분까지 예약이 진행됩니다. 번외 이슈입니다. 서울은 한국에서 살기 좋은 도시 몇 위일까요? 한국지역경영원은 이천이십삼 년 대한민국 지속 가능한 도시 평가 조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결과부터 말씀드리면 서울 송파구는 오 위, 대전 유성구 사 위, 전북 남원시 삼 위, 경기 수원시는 이 위를 기록했습니다. 대망의 일 위는 세종시가 선정됐습니다. 세종시는 인구 규모, 인구 성장률 등을 평가한 인구 부문에서 일 위로 선정됐으며 총 다섯 개 영역 이십오 개 지표를 토대로 지속 가능한 도시 총합에서 종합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도파민 중독에서 벗어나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이 폰은 어떠신가요? 더 라이트폰 쓰리가 출시했습니다. 해당 폰은 문자와 전화만 주고받을 수 있으며 연락처도 열 개까지만 저장 가능합니다. 더 라이트폰 쓰리는 오엘이디 디스플레이, 늘어난 배터리 수명 및 휴대폰 터치 결제가 포함된 점이 특징입니다. 칠월 십오일까지 브랜드 공식 웹사이트에서 삼백구십구 달러, 한화 약 오십오만 원에 판매합니다. 네 번째 소식입니다. 아이폰이 드디어 통화 녹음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애플이 이번 더블유더블유디씨 이공이사에서 아이오에스 십팔을 공개했습니다. 해당 운영체제의 가장 중요한 점은 에이아이 기능인데요. 그 점에 앞서 통화 녹음 기능이 드디어 추가되고 제어센터와 홈화면에서 더 많은 사용자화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공개 전부터 애플 인텔리전스라는 네이밍 유출됐던 에이아이 기능은 사진 편집, 통화 녹음 후 요약 기능, 시리와 챗지피티 연동 등 적극적으로 에이아이 기술을 접목시킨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공개 직후 에이아이 기술은 생각보다 특별한 점이 없어 실망한 유저들이 많아 보이며 오히려 통화 화면에서 터치 시 바로 통화로 넘어가지 않는 점이 추가되며 혁신이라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주 리사와 불가리가 만났던 소식에 이어 이번엔 자크미스와 제니가 만났습니다. 자크미스 십오 주년 기념 컬렉션을 앞두고 제니가 등장하는 캠페인 화보와 영상이 공개됐습니다. 이탈리아 카프리섬에서 촬영된 해당 캠페인은 제니가 레드 컬러의 타월 드레스와 선글라스를 착용한 모습으로 자크미스의 다음 컬렉션을 기대하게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보너스 이슈입니다. 많은 분들의 어릴 적 추억을 장식한 영화 코렐라인이 십오 주년을 맞이하여 재개봉한다고 합니다. 코렐라인은 닐 게이먼의 동명소설이 원작이며 상상력이 돋보이는 스토리로 판타지 팬들에게 큰 인기가 있는 작품입니다. 하지만 국내 재개봉은 아직 미정으로 추후 관련 소식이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이렇게 유월 삼 주차 브랜드 이슈 알아봤습니다. 지금 바로 구독하기 누르시고 매주 새로운 브랜드 이슈 발빠르게 받아보세요. 지금까지 스텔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